10%나 없어지면은 많이 없어지는 거죠. 지금 동작 아까보다 좋아요. 좀 수월하죠?
네.
예, 일어나.
이게 가장 잘 먹는 것 같아요.
예, 아니, 이제 강도가 이제 막 했어요. <laughs> 보세요. 아까 굴곡할 때 허리 아팠죠?
네.
그리고 굴곡할 때 손 닿았나요?
아니요, 안 닿았어요.
이제 안 닿았대요. 저는 못 봤어요, 솔직히. 여러분 뭐냐고. 천천히 굴곡해보세요. 아까랑 변화가 천천히 다시 일어나세요. 천천히. 아니, 조금. <laughs> 네, 그 정도. 손 닿으면 닿으세요. 제가 지금 복직근이 이 동작을 만들지만 복직근 운동 안 시켰죠. 물론 같이 운동 됐어요. 협조근이랑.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. 아까 통증이 10이었으면 지금 몇 정도?
지금은 거의 없어요.
지금은 아예 없어요. 정확히 내가 그걸 보면, 근데 지금 우리는 회전을 볼 건데 그 전에 이제 미리 보는 거예요. 아까 신전도 좀 불편하셨죠?
네.
그러니까 어떤 내가 딱 보고, 아, 저 부품이 문제가 있구나. 자동차도 전문가는 시동 소리만 들어도 어디 부품만 갈면 되겠네 딱 알잖아요. 어디가 이상했는지. 그 중요한 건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. 키머스를 찾아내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신전해 볼게요. 손 뒤로 하면서 아까 10이었던 걸 기억하시고 손 뒤로, 손 뒤로. 더 가죠? 더 가나요?
네.
그리고 일어나 보세요. 천천히. 통증. 아까 10이었으면 3, 70% 좋아졌고 동작 더 많이 가요.
한 3?
아까 갔던 것만큼 갔으면 아마 통증 없었을 거예요. 더 가니까 이제 나온 거죠. 네, 이거는 이제 메인이 아니고 앉아보세요.
네.
2시간이 빨리 가네. 네, 앉아보세요. 우리가 축구를 아까 좀 불편했죠? 아, 축구는 안 불편했나요?
네.
그럼 패스. 축구는 안 불편하고 이제 회전이 불편했죠.
네.
사실은 이쪽 축구는 좀 안 되긴 했어요. 근데 패스할게요. 시간이 없으니까 다 잘 나오고 보여드릴게요. 더 잘 되는지 더 통증이 없는지 한번 느껴보세요. 잘 됐던 쪽부터 해보세요.
네.
축구, 축구, 축구. 이쪽이 더 안 되지 않았나 아까? 그쵸? 다시. 아니, 축구를부터 보려고 좋아졌는지. 가보세요. 느낌. 여러분 보세요. 아까랑 더 틀려졌나? 더 가죠? 보세요, 선생님. 천천히. 느낌. 아까랑.
네.
아까 아프지 않았기 때문에. 이쪽은 동작이 안 좋았어요. 저 볼게요. 해보세요.
오,
조금 아직도 동작이 안 좋긴 해도 아까보단 좋아졌어요. 느낌 어때요, 선생님 아까랑?
느낌 아까 전보다 부드러워요.
더 부드럽죠? 이제 대망의 회전, 아까 회전 이쪽 안 됐죠?
네, 왼쪽이.
잘 됐던 쪽도 볼게요. 잘 됐던 쪽도 더 잘 될까요? 볼게요. 천천히 이쪽으로. 더 많이 가요. 느낌 어때요?
느낌, 예, 괜찮아요.
더 부드럽죠?
네.
다시. 천천히, 아까 이쪽 45도가 안 나왔어요? 좀 가보세요.
40번 이미 넘었어요.
우와.
느낌.
느낌 아까보다는 더 가는.
아까보다 더 부드럽죠. 그리고 선생님 허리 아프다 그랬잖아요. 뭐 할 때 아프세요? 제가 이걸 물어봤어야 되는데 깜빡 안 했다. 평상시에 뭐 할 때 아프시고 어떤 동작 할 때 아프세요?
보통은 데드리프트. 허리, 예, 허리 쓸 때.
지금 기구 없이도 해도 좀 통증이 있나요? 아, 전에?
어, 전에는 그냥 아예 숙였으면 아팠어요.
지금 숙여도 안 아프죠?
예.
데드리프트 자세 한번 해보세요. 그 느낌 비교. 근데 전에는 물건 없이 그냥 해도 이 정도는 완전 동작까지 다 해보세요.
근데 허리는 괜찮아요.
안 아프죠?
네.
네. 허리는 괜찮아요는 이제 딴 데도 고쳐달라는 <laughs> 의미도 있는데, 네. 이런 식으로 제가 10분 했는데 이분 요통 좋아졌나요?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